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17일 오후 4시 6분에 제작되었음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차트는 8월 1일부터 오늘까지 저희 정보방 추천 종목 수익률인데요. 보시면 50% 넘는 종목이 두 개가 나왔고 대부분 10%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7월 말에 추천 나간 골렘, 8월에 나간 스토맥스, 아더코인, 엘프 등 계속해서 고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으며, 저희는 매도가를 최소 10에서 20% 수익권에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10%의 매도 걸어두시면 시드 1000만원을 기준으로 사고 팔고만 하셨어도 벌써 1000만원에서 2천만원의 시드를 불리셨을 겁니다. 왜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오느냐? 저희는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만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차트가 조금 밀리더라도 분할 매수로 평단가 낮춰가면서 기다리시면 대부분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수익 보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먼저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23.6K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지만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서 추가 하락 시 23.2K, 22.7K까지는 열어두시고 대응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캔들이 노란색 상승 채널 하단에 위치한 모습이며 22.7K 기준 약 10%의 상승이 나온 후에 절반의 조정값으로 본다면 곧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누구나 반등 예상이 가능한 지점에서 차트 흔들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롱 포지션 신규 진입은 확실한 추세가 나올 때까지는 잠시 상황을 지켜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아크코인 차트를 보시면 6월 초에 약 70% 이상 급등이 나와준 구간까지 다시 가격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690원 라인 지지를 받는 것으로 보이고 이 라인 이탈 시 650원까지 캔들이 밀릴 수 있으니 신규 진입 시 이 점 참고해 주시고, 기존에 슈팅이 나왔던 구간까지 천천히 가격을 올렸다는 것은 매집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 볼 수 있고, 대부분 발산했던 구간에서 다시 슈팅을 해주거나 그 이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조금씩 잡아가시면 크게 수익을 낼 만한 구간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차트를 크게 보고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진 가격까지 매집을 하면서 다시 올라올 경우 비슷한 가격까지 슈팅이 나오거나 계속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아크코인이 아니더라도 이와 비슷한 차트 모양을 그리는 종목이 있다면 꼭 체크를 해두시고 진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같은 패턴의 상승을 보여준다면 최소 1200원에서 2000원 라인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자리를 줄 때 잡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주의하실 점은 슈팅이 나왔을 때 그 가격대를 유지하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큰 수익을 생각하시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미리 매도를 걸어두시거나 알람을 활용해서 빠른 대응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슈팅이 나와도 매도를 못하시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준을 잡아두시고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아크코인 이외에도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이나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